아, 보면 신기해.
이건 첫 번째 레슨. 쌀먹은 너만 하기.
어?
이제 두 번째 레슨. 폭락된 너만 겨.
뭐?
매솔 나라 때가 이또 팔 거야. 왜?
예?
프로스테 더울 거야. 드디어 세 번째 레슨. 일희일비.
아, 이제 나온다.
좀 더 계획해야 돼. 손에 메울 수 있게.
<laughs> I hate this.
불러봐. 대출 값이 현재 존재해.
I hate this. <laughs> 야, 아니야, 근데 에이아이 진짜 무섭다. 진짜 무섭다. <laughs> 너희에게 보아니 매일 두 시간씩 계획하라! 네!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요. <laughs> 두 시간씩 하세요. 하고 있어요? 따따다. 아, 나 살려주는 메벤남 왔다. 감사합니다. 메벤남인가요, 제목이? 아, 제목이 메벤남이라고 돼 있었는데? 뭐, 뭐 하는 거야? 왜 twerking 하는 거야, 원숭이가. 원숭이가 왜 twerking 하는 거임? 슈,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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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 힙하게 추네. <laughs> 힙하게 춘다, 춤을.
저희가 저렇게 빵빵했던가?
하는 거임. 쌀쌀쌀 식당으로 비유해서 광고를 하면 신메뉴 출시, 일주일간 여름 할인 이벤트, 사 인 이상 동반 손님 음료 추가 제공 같은 걸 해야
야, 근데 노래가 계속 나온다. 이거 멈추지가 않네, 창팝은.
카드 결제 가능.
창팝은 신작이 계속 나와.
이딴 걸 광고한 꼴 아님?
여러분들. 창팝은 계속 신작이 나와.
음식에 비유하면.
멈추지 않음. 이 창팝은. 포규라고 할 정도면은 좀, 근데 도, 약간 특출나야 되잖아.
메이플에게 먹히며 죽는 게 진정한 행복이자 애국이란 말이다.
포규라고 하면은 학교에 한두 명밖에 없지 않냐? 학교에 한두 명밖에 없을 텐데?
이기적인 놈 메이플이 망해도 좋다 이거냐. 메이플에게 먹히며 죽는 게 진정한 행복이란 말이야.
그리고 이제 십구 켜도 되겠다. 뭔데 이거 왜 춤이 여러 가지가 싹 가졌는데?
이기적인 놈 메이플이 망해도 좋다 이거냐. 메이플에게 먹히며 죽는 게 진정한 행복이란 말이다.
저 춤은 아까 지디 노래던데? 학교에 한두 명이긴 해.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중학생, 고등학생 때 약간 와, 제 가슴 와, 졸라 크다. 그러니까 이게 막 성적으로 보는 거 아니더라도 그냥 그냥 약간 와, 제 가슴 졸라 크다 이런 애들 한 명씩밖에 없었잖아.
남고에도 는 한두 명씩 있긴 함.
<laughs> 그냥 그 있잖아. 학교에 한 명씩 졸라 크다 막 이러는 애들. 근데 보통 키가 작던데. 졸라 큰 애들. 키 크고 졸라 큰 애들은 잘 못 봤어. 남고도 있다고요? <laughs> 키 크고 졸라 큰 애들 못 봤음.
저도 남고였는데 제가 그 사람이었어요.
아, 그렇나. 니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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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규였나? 만져도 돼요? 니아가 포규 만져보고 싶대요. 킥드럼. 저 킥드럼 베이스 못 쳐요. 아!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. 순식간에 에어로빅이 되잖아. 집에서 이거 한 번만 따라해보세요, 님들아. 집에서 한 번만 따라해보세요. <laughs> 진짜 존나 힘든 저거.